우리 모두는 축복을 바랍니다. 이 중에서 축복을 받고 복을 얻고 정말 복된 삶을 살기 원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복을 싫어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내려주시는 축복, 또한 우리가 받아야 하는 축복이 다를 때도 많습니다. 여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우리 모두가 원해 바라지 않는, 정말 모두가 받고 싶어 하는 축복을 받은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그두라입니다. 사실 그두라에 대해서 거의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성경학자는 뭐라 말하느냐 하면 그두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조명하여서 연구해 보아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그녀가 받은 축복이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그두라를 언제 취했느냐를 말한다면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가 시간 순으로 기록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창세기는 의도를 갖고 저자의 목적에 따라 기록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1장 다음에 2장이 나오고 2장 다음에 3장이 나오는 그런 시간 순으로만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해 볼 때 그두라는 아마 이삭과 리브가가 결혼한 후에 아브라함이 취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브라함과 사라의 인생과 그두라의 인생을 비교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이 여자를 더하여 취했다. 그리고 그녀의 이름은 그두라이다. 2절입니다. 그녀가 그에게 시므란과 욕산을 낳아주었다. 또한 므단을, 또한 미디안을, 또한 이슈바크를, 또한 슈아흐를 하고 그녀가 낳은 아들의 이름 하나하나 하나에 강세를 붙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두라가 아들을 많이 낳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아브라함에게 아들은 누가 있습니까? 이삭과 이스마엘이 있습니다. 단 두 명뿐입니다. 그리고 사라가 낳은 아들은 90세에 낳은 이삭뿐입니다. 그런데 그두라가 아브라함과 결혼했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최소 140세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140이 넘는 영감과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을 6명이나 낳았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아들만 내리 6명이 쭉 나올 리는 없겠죠. 그러면 중간중간에 딸도 낳았다고 하면 얼마나 많은 자손을 낳았다는 것입니까?
그러면 그 당시 사람들은 뭐라 할 것입니까? 물론 지금은 그렇게 아이를 많이 놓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되는 세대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아이가 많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었습니다. 그두라는 정말 엄청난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140이 넘는 할아버지한테 시집을 갔습니다. 그런데 아들만 6명을 낳았습니다. 그러면 누구한테 축복하겠습니까? 누구를 부러워하며 칭찬하겠습니까? 물론 아브라함을 칭찬하겠죠. 와, 복 많다, 복 많다. 그 나이에 아들을 6이나 보다니 하고 칭찬을 하겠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칭찬받는 것은 그두라입니다. 와, 죄송합니다. 그 영감과 살면서 아들을 6명이나 낳아줬어. 야, 대단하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2절은, 성경 2절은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녀가 그에게 낳아주었다 라고 번역이 되는 게 더 자연스러운 번역입니다. 그만큼 그두라는 축복받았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아브라함의 말년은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가뭄 때문에 쫓길 일도 없었고 전쟁으로 인해서 목숨을 걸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평안하게 살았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으면서 아이를 낳으면서 와, 누가 봐도 복이 많고 누가 봐도 평안하고 누가 봐도 누리면서 사는 그런 여자가 바로 그두라입니다. 부럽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의 복과는 다릅니다. 하지만 지금으로 이것을 바꿔보면 재벌가의 시집을 가서 후계자를 낳아주고 재벌로서의 모든 것을 누리면서 한평생을 평안하게 살았다는 것이 바로 그두라의 삶입니다. 누가 이 삶을 마다하겠습니까? 저는 여기까지 묵상했을 때 솔직히 말해서 묵상을 하다가 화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사라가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사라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아브라함과 같이 저 갈대아 우르에서 수십 일을 걸어서 가나안 땅으로 왔습니다. 가나안에는 민족들이 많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에 해당하는 좋은 땅에서는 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네게브 사막까지 쫓겨나 사막을 전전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가뭄이 들어서 이집트로 팔려갔죠. 그녀가 이집트 왕에게, 바로에게 팔려서 섰을 때 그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그게 한 번이었습니까? 두 번입니다.
사래가 하나님께서 너가 내년 즉 90세에 아들을 낳을 거라 했을 때 웃었습니다. 그녀가 아들 소리를, 내가 아이를 낳는다는 소리를 듣고 웃기까지 얼마나 얼마나 마음속으로 쓰고 인내하며 힘들어했겠습니까? 그 당시에 아이를 못 낳는 여자는 저주받는 여자입니다. 버려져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다가 겨우 이삭 하나 낳고 죽었는데 그두라는 140이 넘는 영감한테 시집와서 아들만 여섯을 쑥쑥쑥 낳아주고 모두 아주 안정된 가뭄과 전쟁과 기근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안정되고 풍요로운 삶을 살다가 갔습니다. 비교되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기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정말 아브라함과 함께 고생을 했고 고와 낙을 같이 했던 사라는 그렇게 죽었고 정작 그 낙을 누려야 할 사람은 죽었는데 대신 그 낙을 누리는 것은 그두라라는 여인입니다. 그렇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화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두라의 여섯 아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이 여섯 아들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학자들이 연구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 중에서 어떻게 되었는지 잘 나오지 않는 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잘 정착해서 살았습니다. 시므란은 현재 이란의 서쪽 홍해의 메카에 살던 민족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예레미야 25장 25절에서도 언급될 정도로 잘 살고 있었습니다. 욕산은 창세기 10장의 욕단과 동일 인물로 추정되며 또한 그렇기 때문에 앗수르를 비롯한 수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앗수르는 고대 중동의 패권을 장악한 엄청난 큰 민족이 되었습니다. 미디안은 성경에 여러 번 등장합니다. 요셉 기사에도 나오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 역시 겐 족속으로서 미디안의 대제사장이었습니다. 므단과 이스박을 빼고는 또한 수아 역시 욥의 친구 중 하나인 빌닷의 출신으로 나옵니다. 즉 이 여섯 아들은 다 좋은 어느 정도 번성하며 앗수르는 아예 그 동방의 패권까지 장악할 정도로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5절과 6절을 보면 이삭이 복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삭에게 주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취한 그 첩의 아들들에게 아브라함은 선물을 주었다. 그리고 그들을 그가 살아있는 동안 그의 아들 이삭으로부터 동부 동쪽 땅으로 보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이삭을 축복하셨다라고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브엘라 헤로에 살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은 브엘라 헤로이와 동부, 동쪽 땅이 어떤 곳인가 하는 것입니다. 브엘라 헤로이는 한마디로 말해 오아시스입니다. 사막의 오아시스. 사막의 오아시스에서 엄청나게 번영하고 풍요롭게 살 수 있겠습니까? 그냥 하루 먹고 살 씻을 물, 마실 물, 그 정도만 채울 수 있는 것이 사막의 오아시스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가다 보면 야자수가 널려있고 그런 오아시스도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오아시스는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닙니다. 사막이니까 오아시스가 좋아 보이는 것뿐입니다. 예, 이삭은 쫓겨나서 오아시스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동부는 어떤 땅입니까? 메소포타미아 지방입니다. 티그리스 강과 유브라데 강이 흐르는 곳, 4대 문명의 발상지가 된 곳, 그곳에 간 앗수르 족속은 결국 아시리아라는 대제국을 이룩하게 됩니다. 누가 봐도, 아니 어디로 가고 싶습니까? 저 풍요로운 땅으로 가고 싶습니까? 아니면 사막의 오아시스에 가서 사막의 모래바람을 피하면서 살고 싶습니까? 누가 봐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저는 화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조사하면 조사할수록 그둘라가 받은 복이 너무 큰 것입니다. 마치 사라가 받아야 하는 모든 복을 그두라가 받은 것처럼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라의 이름을 개명까지 하시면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고 지어주셨는데 실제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고 고대 중동의 패권을 장악한 것은 누구의 자손입니까? 그두라의 자손입니다. 이 모순 속에서 저는 기도하며 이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러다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왜 그두라가 그런 복을 받게 됐을까? 그건 바로 아브라함 때문입니다. 그두라가 잘해서 복을 받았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문에 그두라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이 몇 명이었습니까? 단 2명뿐이었습니다. 그것은 그 당시에 아무리 성공했다 해도 복 없는 사람의 전형으로 여겨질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복주고 아브라함을 높이며 아브라함에게 그 복을 높이기 위해서 주위 모든 민족에게 아브라함이 복받았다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그두라를 통해서 자식을 낳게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복입니다. 누가 복을 받았습니까? 그두라가 복을 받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복은 결국 아브라함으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를 때의 말씀처럼 아브라함이 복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사라는 그러면 아무런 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아니요. 사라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사라를 통해서, 그녀의 인고의 세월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솔직히 말해서 그두라의 복이 부러울 때가 많습니다. 나도 저렇게 떵떵거리며 살고 싶고, 나도 저렇게 편하게 살고 싶고, 나도 저렇게 스무스하게 아주 행복한 웰빙 라이프를 즐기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복은 그두라의 복이 아닙니다. 왜 그두라에게 복을 주셨는가? 그것은 그두라가 가질 수 있는 복은 단 그것뿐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복이 아니라 천국의 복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하늘의 복에 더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과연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어떤 복입니까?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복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바로 우리 곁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복이 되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에게 생명이 되십니다. 사라와 아브라함조차도 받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은 지금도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옆에서 우리를 변호하시며 하나님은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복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속에서 흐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흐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 속으로 끝나지 않고 퍼져서 흘러 넘쳐서 주위 사람들에게 흘러나가는 그 생명의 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복을 구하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는 억울할 때도 있고 아쉬울 때도 있지만, 그래서 그들의 복을 우리도 모르게 구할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그것보다 더 좋은 복, 더 높은 복, 그리고 복 정도가 아닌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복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살과 육을 입은, 살과 피를 입은 그리스도의 한 몸 신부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주 앞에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살아가며 다른 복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그것보다 주의 피를 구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